자, 저번까지의 이야기. 검의 시련을 깼다. 아, 오늘도 이 더러운 검의 시련 진행해 볼게요. 예. 하기 싫어. <laughs> 아우, 뭐 실패하면 그냥 가논 잡고 무쌍으로 넘어가는 거야. 자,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꼬코 곰봉을 챙긴 다음에 뻐코 곰봉 뻐코 곰봉 촛 안돼! 아, 제일 중요한 거를! 아, 토도독. 그렇지, 컷! 아, 이거 너무 많이 맞았는데 초반에? 깬 게 어디야? 아니, 계속 바람이네 다. 어이, 더러운 게임. 죽어라 이놈아! 아, 얼음! 아, 타다 타 타. 아, 샤 샤 샤 아샤 아! 아니, 초급하고 너무 다른데? 암살 살 살. 그렇지, 컷! 나이스! 아, 그래도 중급은 깨고 싶어. 내가 고급은 몰라. 중급도 못 깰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싹 날아가지고, 야, 이 자식아, 그만! 이 녀석도 아빵! 아빵! 아, 야, 뭐야! 아, 이거 다시 가야 돼. 1층부터. 아, <laughs> 씨. 자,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해보자, 바로. 자, 바로 가서 암살하고. 임마가 문제야, 임마. 그죠? 자, 이 녀석을 뒤에서 이렇게 하면 날아가지 않을까요? 뻔히 이 자식아. <laughs> 뭘 봐. 뭘 봐. 뭘 보냐고. 이 녀석. 죽었다, 이거. 큰일 났다. 아! 암살. 그렇지. 나름 침착하면 돼. 는 무슨 더럽게 힘듭니다, 지금. 자, 다음으로 갑시다. 이건 또 뭘까요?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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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장전이 안 돼 있냐, 이거. 나이스, 한번 멈췄고. 나 어디인지 모르겠지. 그럼 맞아야지. 컷, 컷, 나이스. 아니, 이거 뒤로만 모르는구나. 뭐야? 좋았어요? 하일리아의 바지? 뭐야? 옷을 주는데요? 반주로 준다는 건 약간 근데 불길한데? 이걸 왜 줄까? 그거는 개빡센 애들이 나온다는 뜻인데. 아, 이건 또 뭐야? 왜요? 왜 이런 맵이 나와요?
아, 저게 키스구나. 야, 이 더러운 자식들아! 빵! 그렇지, 컷! 나이스! 오케이, 다음 층으로 일단 가. 짜라라. 여기 왜 이렇게 다 시꺼매? <laughs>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줘? 이거 횃불 암살이다. 취소. 아, 뭔데, 뭔데? 아우, 아, 저리 안 가, 임마! 너 뭐야, 임마! 뭔데, 뭐. 죽어, 빨리. 날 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날 봤으면 죽어! 불타라, 이놈아! 나이스! 아우, 좋아서. 아니, 눈이 안 보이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 자, 일단 다음 층으로 갑시다. 아, 블랙 보코블린. 블랙 보코블린에 무슨 미주로보 한 마리? 아니, 블랙 보코블린 왜 이렇게 많아? 짜, 짜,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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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암살! 아, 나이스! 깼다. 힘들어, 진짜. 그만하고 싶어. 아마도 더 이상 요리하는 데는 없을 것 같고, 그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그냥 구웁시다. 이게 내 마지막 식량이야, 이거. 큰일 났음. 어떡할 거야. 진짜 히녹스 같은 얘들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히녹스 같은 얘들만 나오면 제가 다 잡을 수 있어요. 아, 가보자, 가보자. 그래, 가보자. 아, 진짜 그만. 가디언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지금? 가디언도 횃불로 죽일 수 있나요? 아, 니! 아씨. 돌아버렸냐고. 되나? 안 타나? 안 타는 것 같죠? 그럼 뭐 때려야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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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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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좋았어. 다음 층 갑시다. 아, 잠깐만, 저 그건데요? 히녹스? 만약에 히녹스도 불 데미지를 입는다면? 히녹스가 불 데미지를 입는다면? 아! 뭐지? <laughs> 뭐지? 아, 말도 안 되게 죽었네 진짜. 나 이거 한 번 더 죽으면 그냥 바로 가논 뚝배기 깨러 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냥 무쌍으로 넘어갈 거야. 히녹스 같은 얘들만 나오면 제가 다 잡을 수 있어요. 나름 또 계속 하니까 <laughs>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깼다고 이게 또 쉬워지는 것 봐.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야. 어? 적응해버렸잖아. 자, 그냥 불 발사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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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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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찻. 죽어. 그렇지, 컷. 나이스. 아, <laughs> 무서웠다. 어, 뭐야? 아, 이게 얼마나 있길래 또 이게 나오냐? 뭐가 나오려고 계속 이렇게 나올까나? 아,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요정 두 마리가 있다는 게 다행이죠? 근데 불길한 거는 요정 두 마리를 지은 이유가 뭘까? 앞으로 그냥 개빡센 게 나온다는 거거든. <laughs> 끔찍한 게 나온다는 얘기 같거든요. 일단 가보자. 가자! 이게 뭐지? 잠깐만, 이거는 물이 있는 걸로 보아하니 바로 아이스메이커를 이용해서 시야를 가리라는 벽을 만들라는 얘기 같습니다. 가디언만 보면 행복해. <laughs> 오케이, 첫! 컷! 나이스! 아, 좀 거대 그건데? 좀 빡센 얘인데? 바로 옆으로 빼고 일단 굳히고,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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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너 너무 세잖아. <laughs> 잠깐만, 더러운 자식. <laughs> 죄송합니다. 분명히 여기 어딘가 해답이 있어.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그런 해답 따위는 보이지 않아요. 아, 러쉬? 아, 내 실력을 한번 믿어봐. 나를 한번 믿어봐. 그래, 나를 믿어. 그렇지! 러쉬! 아, 샥, 샥, 샥. 데미지가 말이 안 되는데. 아, 타다닥, 아, 타다다, 탁. 오케이, 컷, 나이스. 따따따. 아, 나이스 컷. 좋았어. 아우, 느낌상 한 두세 층 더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가자. 가자! 제발 마지막, 제발 마지막, 제발 끝. 자, 이거는 역시나 바로 소환해서 나만의 작은 공간을 만들라는 얘기 같죠? 자, 여기에 팁은 간단합니다. 그렇게 빵꾸똥꾸인 저 가디언들을 물에 빠뜨려서 익사시킨다. 그리고 얘네들은 그냥 때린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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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렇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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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컷! 그렇지! 자, 가자. 이건 뭐죠? 잠깐만, 이건 일단 침착하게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숨어요. 아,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는 나도 모름! 모르겠으면 그냥 화살 난사. 김치. <laughs> 나이스 컷! 후! <laughs> 빡셌다. 가자. 야, 근데 이거 언제 끝나? 제발 끝내줘요. 어?
마지막 보스다. 느낌이 마지막이다. 아, 역시 역시 뭔가 이상한 녀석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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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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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넣고 바로 바꾼 다음에 몇 대 때리고 바로 또 바꾼 다음에 몇 대 때리고. 알아세 하디언 X. 아, 촤 촤 촤 촤. 오케이. 아따다다 아따. 아, 저것은 빔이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요. 자, 침착해. 침착해. 아! 아, 너무 긴장했어. 너무 긴장했어. 아, 조금만 집중했었으면 됐을 텐데. 아, 너무 긴장해가지고 진짜 손에 그냥 땀이 그냥 줄줄 나가지고. 아, 제발 끝내줘요. 자, 다시 왔다. 깨자. 어우, 빡세다 진짜. 여기까지 다시 왔어. 제발 죽어 좀. 제일 센 무기로 한번 때리고 한번 얼리고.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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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연골 뽀코 연골 뽀코. 자, 침착하게 하나 먹고. 자, 얼리고. 따따따 아따 아따따따 아따 아따따따. 그렇지, 거 나이스. 아, 깼다 깼다 깼다. 아, 제발 끝내자 이제. 퇴근시켜주세요. 아, 나이스. <laughs> 진짜 너무 힘들었어. 검의 선택을 야, 나가. 드디어 제가 또 검의 선택을 받았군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초급에서 검이 여기서 뽑혔어요. 그죠? 중급은 저기서 뽑히잖아. 상급은 저기서 뽑히겠네? 비즈코시아 또 보스로 나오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런 더러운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냥 던져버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뽑아. 영차. 야, 50. <laughs> 나이스. 야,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고? 깰 수 있을까? <laughs> 넌 몰라. 아무튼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